이기토 수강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토익 머신 잭 청진우입니다. 자, 오늘 지난번에 배웠던 동사 자리의 마지막 단계 시제에 대한 문제를 풀어볼 건데요. 지금 여기 어때 여러분들의 문제지 안에 보시면 앞 이렇게 일목요연하게 박스로 정리가 되어 있지. 그래서 이런 포인트들 이렇게 엮어 외우면 됩니다. 시간 부사와 함께 시제가 나와 있고 거기다가 어떻게 예문까지 있잖아. 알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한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1번 문제. 자, 오케이. once부터 컴마까지가 가로 묶이면서 미스터 팍이 주어가 되는데 어때? 동사가 나와야 되겠지? 수태 시제, 수태 시제, 수의 문제 C 제껴. 미스터 팍 단수잖아. 동사 뒤에 S가 들어갔어야 되지. 제껴주고. 자, 뒤에 태의 문제, The winning slogan, 승리의 슬로건이라는 목적어 있습니다. A번 미래 능동, B번 과거 능동 진행, D번 자, 현재 완료 능동 다 가능해요. 자, 이제 시제 문제입니다. 앞 컴마 자리에 보니까 지금 시간표 나옵니다. Once 일단 뭐뭐하고 나면 all the entries 모든 제출 작품들이 자 are submitted 제출되고 나면 게임 끝난 거 아니야 여러분들? 기억나죠? 시간과 조건 의미의 접속사 만약 뭐뭐라면 if, 뭐뭐 이전 이후 before after, 뭐뭐 하자마자 as soon as, 뭐뭐 할 때까지의 until 등이 나온다면 일단 뭐뭐 하고 나면에 once와 같은 시간 조건절에서 주어 현재 시제가 뭘 의미해? 미래 의미한다고 그랬지. 그러니까 수태 시제, 시제 여기 뭐가 나와야 돼? 미래 시제 바로 어때? will choose가 맞죠? 됐죠? 정답은 A가 됩니다. 됐지? 그래서 어때? 모든 엔트리들이 일단 한번 제출되고 나면 팍씨가 승리의 슬로건을 선정할 것이다. 이번에 will choose. Number 2 갑니다. Lion Medical Clinic. 이 병원에서 주어가 나왔고 동사가 나와야 되겠지. A, B, C, D는 역시 하나의 동사의 네 가지 형태. 우선 B번 탈락. 왜? 수의 문제에서 끝나는 거지. 수태 뒤에 Tesla Protection Officers라는 목적어 나오고 있죠? 능동태. A번, C번, D번 탈락. Was hired, will be hired, is hired, has been hired는 be 플러스 pp의 수동태. 뒤에 목적어 올 수 없습니다. 그래서 A냐 이제 어때 C냐의 문제. 앞 컴마 자리의 시간 표현 over the past decade. Decade는 알지? 10년. 그래서 지난 10년 동안 여러분 기억나지? 여기도 적혀있네. 기간 동안에 for나 over the last past 기간 나온다면 since 플러스 과거 시점과 함께 과거 이래로 지금까지이므로 어떤 시제? 현재 완료가 나온다. 그래서 정답 바로 C죠. 지난 10년 동안 현재까지 이 병원이 고용해왔다. 테슬라 protection 사무원들을. 왜? 모든 이것의 보안의 이유 때문에. For blah blah reasons 엮어요. Blah blah한 이유로. For reasons 정리하시고 계속 갑시다. 자, 문제번호 3번 갑니다. 자, by부터 컴마까지 가로 묶여주고, 자, 이제 앞 컴마 자리 끝났고 주격 대명사 he, 동사. 우선 동사 아닌 뒤제껴. 그 다음 절대 잊지 마. 수태 시제 해서 여러분 어때? 수의 문제 다 좋아. 태의 문제 수년에 관련된 경험들. 그래서 목적어 있으므로 A번, B번, C번 다 좋아. 마지막 동사 시제. 앞쪽에 by the time 뭐뭐 할 때까지 미스터 이 야모토가 joined 과거에 우리의 회사에 입사할 때까지. 자, 과거에 입사할 때까지, 과거를 기점으로 과거까지, 그 이전부터 과거까지, 과거 이전 묘사하는 게 뭐죠? Had pp의 과거 완료 A 끝. 이 사람이 우리 업체에 수석 금융사무관으로 입사할 때까지 그 전에 그는 이미 수년에 관련된 경험을 이미 가지고 있었다. Had had A 끝. 넘버 4 갑니다. 자, 우리 지난번에 배웠던 내용들, 그러니까 그동안 배웠던 내용들 절대 잊으면 안 됩니다. 알겠죠? 계속 우리가 배운 내용들이 쌓여가야 돼. 어떤 거? 관계대명사 who which가 나오고 관계대명사 who which가 주격 관계대명사 주어의 역할을 한다면 이 자리에 동사 목적어 또는 수동태의 동사가 나오고 이대로 문장 끝나고 전치사 플러스 명사나 ly 부사의 사이드 메뉴가 온다. 그러한 이유로 관계대명사가 나오고 빈칸이 나오고 목적어 나오거나 전치사가 나오고 있다면 이 자리는 동사가 들어갈 자리다. 여기 관대 who가 나오고 빈칸 뒤에 목적어 exemplary 모범적인 훌륭한 뛰어난 업무 해서 이제 어때? 바로 이 구조지. 관대 빈칸 명사 목적어 구조. 해서 여기는 동사가 들어가야 돼. 똑같이 가는 거죠. 수태 시제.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주격관대 뒤에 동사수는 어디에 맞춘다? 선행명사에. 됐죠? 선행명사가 지금 the person이기 때문에 단수라서 A번, B번, C번, D번 줬고 뒤에 모범적인 업무라는 목적어 있으므로 능동형이 나와야 되는데 C번은 has been shown 현재 완료의 수동태 제껴주면 이제 시제 문제. Who 절에 연결된 문장의 끝쪽에 over the past 지난 12개월 동안 현재까지 동사 시제 뭐가 나와야 돼요? Have has pp의 현재 완료. 정답 뭐예요? 가볍게 B. At tonight's award banquet 오늘 밤에 수상 연회에서 우리가 will be giving 줄 겁니다. 바로 상을 to the person 사람에게. 어떤 사람? 바로 모험적 업무를 지난 12개월 동안 보여왔던 사람에게. 됐죠, 여러분들? 그래서 갑니다. 됐죠? 자, 갑니다. 자, 문제번호 이제 어떤 거? 5번 갑니다. 자, 빈칸 앞에 will 나오고 조동사 플러스 뭐지? 동사 원형. 됐죠, 여러분들? A, B, C, D에서 문제는 동사 원형이 be sold의 be, have been selling의 have, have been sold의 C번에 have 세 개나 있어요. 그럼 이때는 어때? 이제 뭐 수의 문제는 뭐 나올 수가 없는 포인트니까 태로 가는 거지. 근데 빈칸 뒤에 on the television shopping network. 자, 바로 TV 쇼핑 네트워크를 통해서 해서 목적 없지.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나와야 되지. 수동태가 나와야 되는데 또 한 번의 문제가 발생해. B는 아닌데 will be sold의 미래 시제의 수동태, will have been sold의 미래 완료의 수동태가 나와. 여러분 기억나죠? Will have PP의 미래 완료라면 반드시 미래 완결 시점, by 미래 시점까지 by the time 주어 현재 시제의 표현 나와야 한다 얘기했죠, 여러분들. 자, 어때? By the time 주어 현재 시제가 나오는 이유는 시간절에서는 현재가 미래 의미하니까 역시 미래까지 의미가 되니까. 아무튼 뒤쪽에 시간 표현 나오는데요. 다가올 봄에 beginning 시작하여. 그러면 이거 어때? 이번 다가올 봄에 시작하여면 단순하게 미래에 한다는 소리지 그냥. 완결이 아니고. 그래서 다 뭐가 돼요? 단순 미래 시제. 답은 will be sold야. 이런 식으로 미래 완료는 오답수로 많이 나옵니다. 미래 완료가 나오려면 by 미래 시점, 미래까지의 의미의 미래 완결 시점이 나와야 한다는 거고, 하나만 더. beginning과 함께 as of, effective를 똑같은 표현으로 외워두세요. 뒤에는 플러스 시점, 시점에 시행 시작하여. 됐죠, 여러분들? Remaining items, 남아있는 제품들 from the auction, 경매로부터 남아있는 제품들은 will be sold TV 쇼핑 네트워크를 통해서 be sold 팔릴 겁니다. 바로 다가올 봄에 시작하여. 6번 갑니다. 미스터 압둘라 주어가 나오고 동사가 나와야 되는데 하나의 동사의 네 가지 형태, 동사 아닌 거 없고 수태 시제. 자, 수의 문제 다 좋아요. 태 문제 뒤에 Bail은 Trading Company라는 목적어 있어. 그러니까 어때, 여러분들? 수동태 had been started, been started 안 돼요. 제껴. 이제 시제 뒤쪽에 3 years ago 3년 전에 어떤 시제? 과거 시제. A가 답이야. 끝. 7번 가자. Mr. Parker 주어야. 그 다음 동사가 나와야 되겠지. 자, 동사 아닌 D 제껴. 그 다음에 태 문제. 아, 그 다음에 수의 문제. 미안 미안. 수태 시제. 이렇게 순서 꼭 지켜야 됩니다. 수 단수야. C 제껴. 태 문제 뒤에 office supplies 사무용품 목적어 있어. 능동태. A번 B번 다 좋아. 시제 문제 문장 사이드를 봐. 자, 양 측면의 사이드를 봐. 자, 어때 여러분들? Every Wednesday 자, 매주 수요일마다 정기적으로 routinely, 주로의 usually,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의 typically와 같이 매번 하는 습관이나 규칙 묘사의 동사 시제 뭐다? 현재 시제 orders A 끝. 파크 씨가 매주 수요일마다 창고로부터 사무용품을 주문합니다. 그래서 제발 inform 무슨 동사? 알림이 동사. 보통 어떻게 쓰이지? 사람에게 알립니다. 목적어 뭐 나와야 돼? 사람에게 알립니다. of 이하 명사를. 그에게 알려합니다. 너의 요구를 by Tuesday, 화요일까지는. 끝. 계속 가. 8번. 지나 킴 주어죠? 그 다음 동사가 나와야 되죠? 자, 수태 시제. 수의 문제 다 좋아요. 태 문제. 그 뒤쪽에 dress design 목적어 있죠? 능동형 다 좋아요. 시제 문제. 자, 이번에 뒤쪽에 시간표현 by the time 뭐뭐 할 때까지의 접속사. 그녀가 meet with 만날 때까지. By the time 시간 의미의 접속사. 이 시간절에서 현재 시제가 뭘 의미해? 미래 의미해. 아니나 다를까 by the time 뒤에 문장에 뭐가 나와? Next week. 그래서 비록 현재가 나왔지만 미래 의미하는 거야. 그래서 그녀가 다음 주에 바로 KS Clothing의 주인을 만날 때까지 by 미래 시점, 미래까지의 미래까지의 미래 완결 종결 시점이 나온다면 주제로는 뭐가 나온다? 미래 완료. Will have pp가 답이다. 답은 가볍게 A. 끝. 갑니다. 넘버 9. 주어가 나오고 동사가 나올 자리. 자, 동사 아닌 거 없고. 자, every employee. 자, every, each, one. 모든 각각 하나의 뒤에 단수명사 단수로 취급. 그러니까 A 제껴. 태 문제 뒤에 해리케인의 승진 목적어 있죠? 어때? 능동형 다 좋아. 시제 문제 맨 끝쪽에 자, 이 사람의 vice president로의 직책의 승진을 다음 주 금요일 날에 어때? 축하할 겁니다. 기념할 겁니다. 어때 여러분들? 미래 시제가 나와야 되는데 will be celebrating의 미래 진행과 will have been celebrating의 미래 완료 진행이 있어. 끝난 거지 뭐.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Will have pp는 아까 8번처럼 by the time 주어 현재 by 미래 시점, 미래까지의 미래 완결 시점이 있어야 된다는 거 잊지 말라니까. 답 뭐가 돼요? 간단하게 미래 시제 C. 됐죠 여러분들? 마지막 오늘의 마지막 10번 맞나? 오늘 마지막 문제가? 오케이. 오늘의 마지막 아쉽지만 자, 리본 호텔이 주어가 되고 동사가 나오죠. 이번에는 주동사이에 들어갈 부사인데 여러분들 꼭 이 표를 많이 활용하세요. 시간부사와 동사 시제를 이렇게 연결돼서 외우시는데요.
어떤 거냐면 시간 부사에 알맞는 동사 시제 문제도 많이 나오지만 반대로 동사 시제에 알맞는 시간 부사 역시 많이 나와. 그걸 알고 있다면 자, 현재 시제가 나왔지. 현재 시제와 잘 어울리는 시간 표현. 현재 시제는 뭐다? 매일매일 하는 습관이나 규칙 묘사다. 그래서 현재 시제와 잘 어울리는 시간 표현, 주로의 usually, 자주 빈번히, frequently, 일반적으로, generally, typically, 관습적으로 관례상, customarily, 그 다음에 어때? 정기적으로의 routinely. 정답은 B. 도저히 믿기지가 않으신다고요? 해석 한번 들어가 볼까요? 리번스 호텔이 주기적으로 정기적으로 요청합니다. 고객들에게 설문지, 그들의 서비스에 대한 설문지를 작성해 달라고. 자, A번의 greatly는 상당의 의미지. C번의 extremely는 여러 번 얘기했지만 very와 함께 매우, 상당히, 훨씬 이런 표현으로 어때? 형용사와 부사의 원형, 원급을 강조해. 여기는 뒤에 있는 동사 꾸미는 ly 부사가 필요해. C번의 previously 이전의 의미이기 때문에 과거 시제나 현재 완료와 쓰인다. recently와 lately와 함께. 한번 가볼게. routinely. 알겠죠, 여러분들? 자, 오늘 여러분과 나와의 약속 어떤 거 제가 제시하겠습니다. 여러분들 everyday study 하셔야 됩니다. everyday. 그리고 everyday 모르는 단어가 나올 때마다 정리하시고 외워주셔야 합니다. 단어 암기가 쉽게 안 됩니다. 그렇다고 막 깜지 쓰면 무슨 일이 벌어져? 이거는 단어를 외우는 게 아니지. 나중에는 깜지를 쓰는 팔에만 집중을 하게 돼서 그냥 이건 뭐야? 근육 운동이 돼. 근육 운동. 오히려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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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어를 정리하면서 계속 보세요. 그냥. 계속 보고 따라 읽고. 알겠죠, 여러분들? 그리고 잊어버릴 수 있어. 근데 또 다시 봐. 다음에. 한 방에 다 외우려고 하지 말란 말이야. 단어가 돼야 됩니다. 알겠죠? Everyday 공부 열심히 하시고 토익 단어 나올 때마다 꼭 외우시고요. 모르는 단어가 나오면. 알겠죠, 여러분들? 오늘도 수고하셨고, 자, 다음 시간은 이제 이 동영상 강의의 마지막 관계대명사입니다. 자, 네, 다음 시간에 또 만나겠습니다. 안녕, 또 만나요.